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정부의 해외 직구 제한 사태에 대해서 반대하는 목소리를 분명히 냈고, 물론 이제 나경원 의원이라든가 유승민 전 의원도 같은 목소리를 냈습니다만은, 자, 어쨌거나 이 물론 정부가 정책을 취소를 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그동안 이 은둔하고 잠적하고 이렇게 이 조용한 정치를 하다가 이런 공개적인 목소리를 낸 것은 그가 거의 몸풀기를 끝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도 될 것 같습니다. 그는 사실상 전당대회에 출마하는 결심을 거의 굳힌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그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해외에 연수를 가지도 않겠다고 얘기를 했고, 그가 이 공공의 선을 위해서 남은 인생을 살겠다고 얘기를 해서 돈을 많이 버는 전관예우 로펌에 이 취직을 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의 신뢰관계가 꺼졌기, 이, 이, 부서졌기 때문에 예, 윤 정권에서 다시 국무총리라든가 이런 고위 공직을 맡는 것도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 남아있는 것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어, 재보궐선거가 있게 되면 수도권 지역에 출마를 하는 것인데, 그것도 예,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 없는 것이며, 그리고 아, 겨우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국회의원 어, 이 자리로 들어간다고 하는 것이 그의 정치적인 미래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 의문시 됩니다. 정치적인 공간을 잃어버리게 되면 out of sight, out of mind입니다. 그는 두뇌가 명석하기 때문에 자신을 둘러싼 이런 정치적인 환경을 너무나 잘 이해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 정책에 대해서 나름대로 목소리를 내고 이런 것들이 전당대회 이 출마의 진입 가도에 들어간 것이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이 당선 가능성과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 그리고 이 친윤계와의 어떤 이 관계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이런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되겠습니다. 현재 민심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에서는 유승민 전 의원과 양강 구도를 형성을 하고 있고, 국민의힘 지지자들 상대로 한 여론조사에서는 아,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을 하면서 다른 경쟁자들을 두 배 내지 세 배로 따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당원 백 퍼센트가 되든 당원 오십 퍼센트, 민심 오십 퍼센트가 되든 아니면 칠십 대 삼십이 되든, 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여론조사의 이 바탕으로 해서 추산을 해보면 가장 당선이 유력한 후보는 한동훈 위원장입니다. <clears throat> 그것도 상당한 표차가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한동훈 위원장이 출마를 하고 그가 무슨 이 결정적인 실수를 하지 아니하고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된다면 그가 아, 칠월 중순이나 칠월 말로 예상되는 전당대회에서 새로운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과 친윤계는 이것을 현실로 받아들여야 될 것입니다. 총선 직후만 해도 한동훈 위원장을 정치적으로 고사시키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액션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 망나니 같은 언어를 쓰면서 총선 책임론을 뒤집어 씌웠던 홍준표 시장을 만나서 네 시간 동안이나 만찬을 해서 은근히 우회적으로 한동훈 위원장의 전당대회 불출마를 압박을 한 것이라든가, 아, 그리고 이철규, 이 윤핵관 중에 핵심이죠. 이철규, 아, 음, 전 이, 음, 공천관리위원이 아, 나도 공천관리위원이었기 때문에 총선에 책임을 지고 원내대표에 출마하지 아니했다. 이러면서 아, 당, 에, 비상대, 에, 비상대책위원장이었던 한동훈의 에, 총선 책임론을 은근히 압박을 하는 그런 모양새를 취했던 거야. 자, 그리고 새로 이제 윤핵관에 가세를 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아부를 하고 있는 조정훈 총선 백서 티에프팀장이 그가, 그가 한동훈 책임론을 꺼내 들더니 대구에 일부러 내려가서 오세훈 서울시장이나 유정복 인천시장은 제쳐놓고 대구에 내려가서 총선에 일도 관여하지 않았던 홍준표 대구시장을 만나서 같이 사실상 한동훈 위원장에게 대한 협공의 자세를 취하는 아부를 보였다는 것. 이러이러한 액션들이 한동훈 위원장의 전당대회 출마를 막고 정치적으로 코너에 몰려고 하는 아, 친윤계의 압박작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도의적인 총선 책임론마저도 희석이 되어가고 있고, 그리고 아, 윤석열 대통령과 친윤계가 한동훈 위원장을 압박하면 압박할수록, 때리면 내릴수록 한동훈 위원장이 정치적으로, 정치적으로 무게감이 늘어나는, 커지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친윤계의 입장이 점점 점점 바뀌고 있습니다.
이철규 의원의 말이 달라졌고 이 당원들이 결정할 것이 결정하는 문제다, 판단하는 문제다, 이런 식으로 달라졌고, 그리고 안철수라든가 윤상현 의원, 잠재적인 당권 라이벌들, 이런 사람들의 한동훈 출마 반대론, 책임론은 아, 거의 설득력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동훈 당대표가 되더라도 그가, 그가 궤도를 이탈하는 일종의 홍준표 대구시장이나 이런 이, 이 같은 망나니 스타일도 아니고, 유승민 전 의원처럼 맹목적으로 자신이 배신자 프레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는 스타일이도 아니고, 안철수같이 번지수를 찾지 못하는 이런 어떤 이 어린아이 같은 정치를 보이는 이런 스타일도 아니기 때문에 한동훈 위원장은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인문학적 교양을 갖춘 나름대로의 품격을 갖춘 정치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당대표가 되더라도 당정관계에서 궤도를 이탈하는 이상한 행동은 하지 않을 것이다. 자, 국민이 바라는 대로, 국민에게 어필하는 대로 한동훈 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과 수직적 당정관계를 갖지 아니하고 수평적 당정관계로 바꾸고 나름대로 합리적인 거리두기, 불가근 불가원. 자, 잘하는 것은 지원을 하고 잘못하는 것은 지적을 하는 이런 국정의 합리적인 동반자로서의 관계를 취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과 윤핵관과 친윤계와 정부는 한동훈 당대표 가능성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다. 그리고 현실상 자, 김영삼 대통령과 척을 졌던 이회창 당대표, 대통령 후보 양자 간의, 양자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정권을 김대중 대통령에게 넘겨주고 말았고, 그리고 이명박 박근혜 십 년 전쟁이 결국 양자의 공멸을 가져왔다는 사실을 깊이 인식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한동훈 위원장의 스타일이나 성격이나 품격을 믿고 당장 신뢰관계가 형성되기에는 어려운 것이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동훈 위원장, 한동훈 당대표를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경원시할 필요도 없고 견제해서는 더욱더 안 되고, 두 사람이 다 합리적인 공생관계, 불가근 불가원의 이런 관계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